일론 머스크가 매달 한국 기업들에 보내는 송금 영수증을 직접 보신 적이 있나요? 그 숫자가 무려 7조 원입니다. 인구 소멸로 곧 지도에서 사라질 나라라고 독설을 퍼붓던 세계 최고의 부자가 왜 뒤에서는 한국의 기술을 미친 듯이 사들이고 있을까요? 오늘 그가 절대 말해주지 않는 7조 원의 진짜 행방과 2026년 우리 삶을 송두리째 뒤흔들 거대한 반전 시나리오를 공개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의 자산 지도는 완전히 다시 그려질 것입니다. 지금 바로 그 실체를 공개합니다. 지금 전 세계 기술 거물들이 잠을 못 자는 진짜 이유는 인공지능의 지능 지수 때문이 아닙니다. 바로 전력입니다. 인공지능 한 세트를 제대로 돌리는데 들어가는 전기가 일반 가정 수천 가구 분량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머스크가 한국을 포기 못하는 진짜 이유는 반도체만이 아닙니다. 24시간 꺼지지 않는 안정적인 전력망과 원전 기술, 그리고 그걸 뒷받침하는 송배전 시스템이 세계에서 가장 촘촘하게 깔린 나라가 바로 한국이기 때문입니다. 전력이 없는 인공지능은 그저 값비싼 고철에 불과합니다. 그는 한국을 자신의 인공지능 제국을 돌릴 거대한 보조 배터리로 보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테슬라의 슈퍼컴퓨터를 가동하기 위해 한국의 변압기와 전선 수요가 폭발하고 있다는 사실은 언론이 말해주지 않는 비밀입니다. 여러분의 평범한 아침 풍경을 한번 상상해 보세요. 2026년 어느 화요일입니다. 출근길 버스에는 운전기사가 없습니다. 사무실에 도착하니 신입사원 대신 매끈한 금속 몸체를 가진 로봇이 커피를 내리고 어제 들어온 방대한 데이터를 정리하고 있습니다. 이 로봇의 뇌에는 인간의 모든 지식을 학습한 범용 인공지능이 탑재되어 있죠. 사람들은 묻습니다. 그럼 나는 이제 무엇을 먹고 살아야 하지? 하지만 여기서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내가 직접 일하지 않아도 로봇이 벌어들인 수익의 일부가 내 통장에 배당금이라는 이름으로 꽂히기 시작하는 겁니다. 노동이 의무가 아니라 선택이 되는 시대가 우리 눈앞에 와 있습니다. 과거 19세기 영국에서 노동자들이 기계를 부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기계가 내 팔다리를 대신한다는 공포 때문이었죠. 하지만 지금 우리가 마주한 건 차원이 다릅니다. 이번에는 기계가 우리의 육체가 아니라 뇌를 대신하려 합니다. 지능의 외주화라고 부르는 이 현상은 인류 역사를 통째로 뒤흔드는 사건입니다. 내가 10년을 공부해서 얻은 전문 지식을 인공지능은 단 1초 만에 결과물로 출력해냅니다. 이제는 무엇을 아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인공지능을 어떻게 부리느냐가 부의 새로운 척도가 되는 시대입니다. 어제 식당 키오스크 앞에서 잠시 버벅거렸던 그 당혹감을 기억하시나요? 사실 그게 거대한 쓰나미의 첫 파도였습니다. 머스크는 이 시점을 특이점이라고 부릅니다.
특이점이란 쉽게 말해 인간의 예측 능력이 완전히 무너지는 지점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1 더하기 1은 2가 되는 선형적인 성장의 시대에 살았습니다. 월급이 조금씩 오르고 물가도 조금씩 오르는 세상이었죠. 하지만 기술은 지수적으로 성장합니다. 1이 2가 되고 2가 4가 되더니 어느 순간만 10만, 100만으로 폭발합니다. 2026년은 그 폭발의 임계점입니다. 머스크가 공언한 범용 인공지능은 이제 단순한 계산기가 아닙니다. 스스로 새로운 기술을 발명하고 스스로 더 똑똑한 인공지능을 설계하는 단계에 진입합니다. 인류가 불을 발견한 이후 가장 거대한 도약이 바로 내후년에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일론 머스크의 7조 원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더 깊게 파헤쳐야 합니다. 첫째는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공장입니다. 테슬라의 자율주행 칩은 이제 인간의 반사 신경보다 수백 배 빠릅니다. 이 칩을 만들 수 있는 정밀 공정을 가진 나라는 전 세계에 단 두 곳뿐이며 그중 하나가 한국입니다. 둘째는 SK하이닉스의 고대역폭 메모리입니다. 인공지능이 거대한 생각을 할 때 뇌세포 사이를 연결하는 고속도로 역할을 하는 이 부품은 한국이 90% 이상을 독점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한화의 조선 기술입니다. 머스크는 로켓을 땅이 아니라 바다 위 거대 플랫폼에서 쏘아 올리려 합니다. 이 거대한 해상 도시를 건설할 수 있는 유일한 기술력이 바로 한국의 거제도와 울산에 있습니다. 그럼 이 모든 기술이 결합한 미래의 경제는 어떤 모습일까요? 바로 극단적인 비용 파괴입니다. 여러분이 마트에서 사는 계란 한 판의 가격이 500원이 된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지금 계란값이 비싼 이유는 닭 사료를 나르는 트럭 기사님의 월급, 마트에서 진열하는 직원의 인건비, 매장을 운영하는 임대료 때문입니다. 하지만 로봇이 닭을 키우고 자율주행 트럭이 배송하며 로봇이 진열하는 세상에서는 인건비가 거의 0원에 수렴합니다. 물건을 만드는 데 들어가는 유일한 비용은 전기세와 약간의 로봇 유지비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머스크가 예언한 풍요의 시대이자 우리가 알던 화폐의 가치가 쓰레기통으로 들어가는 탈화폐화의 시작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무서운 질문이 생깁니다. 물건값이 싸지면 뭐합니까? 내 일자리가 없어서 돈을 한 푼도 못 버는데 계란이 100원인들 무슨 소용이냐는 것이죠. 이것이 바로 우리가 로봇세와 보편적 고소득에 주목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머스크는 말합니다. 미래의 정부는 기업으로부터 로봇세를 걷어 모든 국민에게 고소득을 보장해야 한다고요. 이건 단순히 굶지 않게 도와주는 복지가 아닙니다.
로봇이 생산한 막대한 부를 국민 모두가 주주로서 나눠 갖는 배당 시스템입니다. 대한민국은 전 세계에서 로봇 밀도가 가장 높은 나라입니다. 즉 로봇이 벌어들이는 수익을 국민에게 분배할 수 있는 가장 완벽한 인프라를 이미 갖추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한 가지 냉혹한 현실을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 많은 전문가가 말하는 로봇세와 기본소득은 아주 달콤한 장밋빛 미래처럼 들리지만 치명적인 약점이 있습니다. 바로 로봇을 가진 기업이 법인세가 싼 나라로 본사를 옮겨버리는 조세 피난처 문제입니다. 전 세계 국가들이 로봇세를 두고 서로 경쟁할 때 한국은 아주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로봇 밀도 1위라는 타이틀은 단순히 기계가 많다는 뜻이 아닙니다. 로봇이 만들어낸 부를 어떻게 분배할지 전 세계에서 가장 먼저 실험하고 표준을 만들 수 있는 거대한 연구소라는 의미입니다. 머스크는 이 거대한 실험의 결과값을 얻기 위해 7조 원이라는 비싼 입장료를 내고 있는 겁니다. 이제 시선을 여러분의 통장으로 돌려봅시다. 2026년의 쓰나미에서 살아남기 위해 우리는 지금 무엇을 준비해야 할까요? 단순히 로봇 테마주를 몇 주 사는 것으로 충분할까요? 절대 아닙니다. 이제는 노동소득의 시대가 저물고 지분소득의 시대가 강제로 열리고 있습니다. 내가 직접 일하는 대신 나를 위해 일해줄 지능 시스템의 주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인공지능 기업의 주식이든 로봇이 생산하는 에너지의 지분이든 상관없습니다. 내 몸이 쉬어도 내 자산이 24시간 돌아가는 파이프라인을 구축하는 것만이 다가올 미래에서 살아남는 유일한 구명조끼입니다. 2026년 당신의 월급은 노동의 대가가 아니라 지능의 배당금이 될 것입니다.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인공지능 literacy를 넘어선 인공지능 지배력을 갖추십시오. 이제는 명령어를 잘 입력하는 수준을 넘어 인공지능 에이전트를 내 사업의 팀장으로 앉힐 줄 알아야 합니다. 혼자서 100명의 몫을 해내는 1인 기업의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둘째, 실물 자산과 지능 자산을 배분하십시오. 화폐 가치가 떨어지는 디플레이션 시대에는 단순히 현금을 쌓아두는 것이 가장 위험합니다. 로봇의 심장이 되는 반도체 기업, 로봇의 식량이 되는 에너지 기업의 지분을 확보하는 것이 내 노후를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방법입니다. 셋째, 인간만이 할 수 있는 공감과 창의성의 영역을 극대화하십시오. 로봇이 모든 문제를 해결할 때 인간은 어떤 질문을 던질 것인가에 집중해야 합니다.
일론 머스크는 한국이 사라질 것이라고 경고했지만 동시에 한국의 기술 없이는 자신의 꿈도 이룰 수 없음을 알고 있습니다. 인구가 줄어든다는 것은 역설적으로 가장 먼저 자동화의 정점에 도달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상식의 틀을 과감히 깨십시오. 인구가 줄어든다고 나라가 망한다는 공포 마케팅에 더 이상 속지 마세요. 사람이 줄어드는 만큼 그 빈자리를 채울 지능과 자본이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습니다. 3년 뒤 대한민국은 세계에서 가장 먼저 돈의 감옥에서 탈출하는 나라가 될 것입니다. 노동의 종말은 재앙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류가 수천 년간 이어온 생존을 위한 투쟁에서 벗어나 진정한 자아를 찾는 시간으로의 초대장입니다. 변화의 중심에 서 있는 여러분은 기술의 피해자가 아니라 거대한 수혜자가 될 자격이 충분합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불안을 확신으로 바꾸는 작은 이정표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상식을 쓰레기통에 던질 때 비로소 새로운 기회의 문이 열립니다. 머스크의 7조 원은 시작일 뿐입니다. 앞으로 그 규모는 70조, 700조로 늘어날 것입니다. 그 거대한 자본의 흐름이 한국의 기술력과 만날 때 우리에게는 상상도 못한 부의 기회가 찾아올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준비된 자에게 인공지능은 재앙이 아니라 축복입니다. 여러분의 노후가 기술의 혜택을 누리는 황금빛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경제의 흐름을 읽어주는 시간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